예, 오늘 사도 바울이 이제 이들의 예배 때 모여서 여러 가지 은사가 활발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26절에 보니까 찬송시도 있고 가르치는 말씀도 있고 계시도 있고 방언도 있고 통역도 있고 이렇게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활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찬송시, 찬송하는 거죠. 가르치는 말씀, 계시 이런 것들은 다 예언에 속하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말씀은 구약 성경을 이렇게 읽다가 자기가 깨달은 것들, 교훈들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 것이죠. 또 계시는 자기가 또 성경을 읽거나 기도하거나 그럴 때 갑자기 계시가 임해서 하나님께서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이다. 이런 것들이 깨달아질 때 그런 것들이 활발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도 얘기하고 또 방언이 있으면 방언도 하고 통역도 하고 막 그런 것들이 예배 시간에 이렇게 활발하게 진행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가르치는 말씀이나 계시나 이런 것들은 다 설교에 이제 해당하는 거죠. 찬양도 있고 설교도 있고 기도도 있고 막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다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그러니까 덕의 윤리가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하라. 자, 덕을 위해서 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질서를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27절에 보니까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 해야 되는 거예요. 방언을 말하기 위해서는 거기 모인 사람들이 전부 다 방언을 나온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방언은 공식적인 방언이죠. 그러니까 그때는 방언을 크게 얘기하면은 통역하는 사람들이 그걸 통역해 줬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방언을 통해서 우리 공동체에, 우리 교회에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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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거를 이렇게 막 크게 방언을 하고 그런 공적인 방언을 말하는 거죠. 이런 것들도 차례를 따라 질서를 지키고 통역을 하는데 28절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그렇게 만약에 통역하는 사람이 없으면 공식적으로 방언하지 말고 그냥 조용조용히 자기와 하나님과 사이에서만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 초대교회는 방언이 막 활발했습니다. 그래서 방언이 활발했기 때문에 누가 갑자기 예배 중에 일어나서 방언을 막 말하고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면 그때도 차례대로 하고 통역하는 사람이 없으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통역하는 사람이 있으면 오늘 이 공동체에 이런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말합니다. 이렇게 이제 그런 것들이 통역의 은사가 있으면 방언을 하지만 통역의 은사가 없으면 방언하지 말고, 통역의 은사가 있어도 방언을 할 때도 두세 사람만 하고 그것도 차례를 지켜서 하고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아직 기록된 말씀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록된 말씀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방언 같은 것들도 다 됐죠. 근데 오늘날에는 이 기록된 말씀이 있기 때문에 초대교회에서 했던 방언과 오늘날의 방언은 같지 않습니다. 같지는 않습니다. 오늘날의 방언은 이 새로운 계시가 주어지는 것들이 아니죠. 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날의 방언은 공적으로 앞에 나와서 누가 예배 때 방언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성경적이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초대교회는 아직 성경이 쓰여져 있지 않기 때문에 누가 나와서 방언을 막 예배 중간에 할 수가 있었어요. 통역이 있다면. 근데 그때도 질서를 따라서 하고 또 통역하는 사람이 없으면 잠잡아라, 절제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질서와 절제를 통하여서 덕을 세운다. 은사가 활발하지만 질서와 절제를 통해서 은사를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언도 마찬가지입니다. 29절에 보니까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예언도 분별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언도 내가 성경을 읽다가 이런 깨우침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기도하다가 갑자기 계시가 나에게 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 이렇게 이렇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것들을 막 이제 공적으로 하는 거죠. 근데 그거를 하되 그것도 차례대로 질서 있게 하되, 그것도 둘이나 셋 정도만 하고 셋 넘어서면 안 되고, 그리고 그것도 분별하는 은사가 있는 사람들이 그걸 분별해 줘야 됩니다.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그런 식으로 분별하면서 그렇게 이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30절에 보니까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들에게 계시가 있으면, 그래서 먼저 계시가 있어서 계시를 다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도 끝도 없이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누가 또 계시를 받으면 먼저 하던 사람들은 이제 멈추는 거예요. 멈추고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이 하고, 그래서 절제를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질서와 절제를 따라서, 그 이유는 덕을 세우기 위하여 모든 사람들이 하나라도 더 하나님의 뜻을 더 알게 하기 위해서. 31절에 보니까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막 한꺼번에 뒤죽박죽 자기가 계시가 있다고 막 계시가 자기한테 임했다고 자기가 뭐 성경 읽다가 깨달았다고 그냥 우후죽순으로 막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질서와 절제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33절에 32절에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그래서 예언하는 자들도 제재를 받고 통제를 받아야 돼요. 어떤 통제하에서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33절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질서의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얘기하면 앞뒤가 맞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무질서는 분열을 가져온다. 이걸 강조하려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질서는 화평을 가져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는 분열이 많이 있었죠. 아볼로파다, 게바파다 이렇게 분열이 있었고, 돈이 많은 사람과 없는 사람도 분열이 있었고, 또 내가 지식이 많다, 지식이 없다 그런 걸로 분열이 있었고, 죄다 분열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질서를 안 지켰기 때문에 분열이 있는 것입니다. 질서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절제하는 거예요. 자기를 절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십니다. 특별히 설교를 통하여 교회를 세우십니다. 설교도 은사죠. 찬양을 통하여 교회를 세우십니다. 기도를 통하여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십니다. 그러나 그 좋은 은사들이 오히려 사탄의 도구로 쓰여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사를 통해서 교회가 세워질 수도 있지만 은사처럼 보이는 것을 통해서 교회는 넘어지기도 합니다. 설교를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기도 하지만 설교를 통해서 교회가 넘어지기도 하는 것이죠. 또 찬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기도 하지만 찬양처럼 보이는 것, 기도처럼 보이는 것을 통해서 교회는 넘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섬김처럼 보이는 것을 통해서 교회는 넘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다 보면 은사처럼 보이는 것이 오히려 교회를 넘어뜨리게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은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되 다 질서와 절제를 통해서 그렇게 은사를 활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 중에서 절제의 은사가 있어요. 절제. 내가 어떤 능력이 있어도 그를 쓰지 않는 그 절제. 예수님이 그런 절제의 은사를 그렇게 우리에게 보이셨죠. 예수님은 돌로 떡을 만드실 수가 있었어요. 예수님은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돌로 떡을 만들지 않으셨죠. 절제하셨죠. 왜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십자가를 위해서 자기의 능력을 쓰지 않는 능력, 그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질서와 절제를 우리가 해야 됩니다. 질서와 절제의 은사를, 질서와 절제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오해가 될 만한 말씀이 나옵니다. 34절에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라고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이거는 교회에서 여자들이 사역을 하지 말라. 여자는 교회에서 뭐 예언 사역도 하지 말고 무슨 사역을 하지 말라, 이런 의미가 아니죠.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11장에 보면 분명히 여자들도 예언하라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건 교회에서 여자들이 사역하지 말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것은 질서를 잘 지켜가면서 하라 이겁니다. 그 당시에 어떤 특별히 막 자기 열심이 막 심해가지고 막 큰 소리로 방언하고 막 질서도 안 지키고 그런 여인들이 지나친 열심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방 신전에서 하던 버릇을 그대로 이방 신전에서 이방 신에게 예배드릴 때 막 뭐 주문을 외우듯이 큰 소리로 막 떠들고 막 그냥 질서도 안 지키고 막 무슨 광란에 막 그냥 그런 것처럼 막 그렇게. 근데 그런 걸 그대로 어떻게 합니까? 그런 버릇이 그대로 교회에 갖고 와서 이제 그렇게 이방신을 섬기던 사람들이 예수 믿고 이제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성도가 되는데 그걸 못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자기가 은사를 받았다고 방언을 받았다고 막 크게 그냥 막 무질서하게 그냥 질서도 안 지키고 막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배를 못 드리는 거예요. 이제 그런 여인들을 염두에 두고 아마 하는 말이 아닐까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여인들의 사역을 금하는 명령이 아니라 질서 있게 하라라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 말씀을 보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남녀 간에 반드시 질서는 존재합니다. 특별히 가정과 교회에서는 남녀 간의 창조 질서가 존재하죠. 남자가 머리이고 여자가 머리에 순종하는 그런 역할, 이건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는 남자가 여자보다 우월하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역할이 그렇다. 특별히 교회와 가정에서는 하나님께서 남자를 리더십을 주시고 여자는 그 리더십에 복종하는 하나의 기능이다 라고 하는 그 창조 질서의 의미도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창조 질서를 지키고 또 절제하면서 그렇게 지혜롭게 은사를 사용해라 라고 하는 이런 차원에서 이 34절부터 36절의 말씀을, 35절의 말씀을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질서와 절제를 통하여서 정말 화평을 가져오시는 그런 하나님의 어떤 성품을 우리가 닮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39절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하기를 금하지 말라. 그렇죠? 예언하는 것을 사모하라고 합니다. 방언하는 것을 금지하지 말라고 합니다. 다만 어떻게 합니까? 예언과 방언을 막 사모하고 그걸 활발하게 하되 40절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질서를 지키면서 영적인 것을 추구해라 라고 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날에는 너무나 영적인 것을 추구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것을 좀 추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을 추구하고 하나님께 정말 좀 열정적으로 그렇게 그런 것들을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그런 열정적인 것들도 우리가 회복해야겠습니다. 그러나 지나친 열광주의 때문에 질서를 어지럽히는 그런 거는 또 안 되죠. 그래서 이 균형감 있게 은사를 사용하고 어찌하든지 교회를 세워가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까요? 질서와 절제의 열매, 특별히 절제의 열매를 성령의 열매 중에 있죠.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라 라고 하면서 절제의 열매를 달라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화평케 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입니까? 덕을 세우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은사를 통하여 교회를 세우는 사람이 되야지 오히려 교회를 넘어뜨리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절제와 화평과 그리고 교회를 세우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이 시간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